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나누는 소소공방의 임현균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이웃들의 특별한 여가 이야기를 함께하는 날인데요. 어, 오늘의 초대 손님은 바로 제 어깨 위에 있습니다. 아유, 제 귀를 지금 계속 물고 있는데요. <laughs> 우리 이장님 직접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양군 남양면에 사는 김정 일구이장 김순옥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우리, 우리 사랑이고요.
네, 사랑이.
우리 마이어스, 저기 머피.
머피.
예, 종은 마이어스고 이름은 머피.
네. 네, 머피가 지금 계속 제 귀를 지금 간지럽히고 있고요. <laughs> 간지러워가지고. <laughs> 네, 어, 취미생활로 지금 앵무새를 키우고 계시는데 한번 보, 먼저 보도록 하시죠.
네. 네.
네.
<laughs> 아, 우리 집이네요. 우리 아이들 있는 정원.
음. 아, 네네. 아유, 크네요.
아, 저렇게 해놓으니까, 예, 멋있죠?
네네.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하게 할 것 같아요. 생각할 것 같아요.
네네.
너무 행복해해요.
아이고, 공간이 넓네요. 몇 마리나 있습니까?
예. 한 칠십여 마리 돼요.
<gasps> 세상에나, 세상에나.
우리 저 아이는 눈이 안 보이는 아이인데 안타까워가지고 이제 입양을 하게 됐어요.
아이고, 네. 네. 정말 많네요.
우리, 우리 지금 말 배우고 있는 우리 저기 꼬봉이.
아, 꺼벙이.
예, 이름이 꼬봉이에요.
아, 네. 어, 전 예쁘다.
우리 집에서 최고 큰 아이예요.
네. 아이고.
우리 최고 아까 노래한 아유.
지금 내가 어서 하라는 거, 어서 하면은 제가 이제,
예.
아이고, 잘했네. 고마워. 나도 사랑해. 고마워. 이 소리를 그렇게 어디서 들을, 들을 수 있겠어요?
아, 애들, 애들 목소리 같아.
신랑한테도 못 들어요, 이런 소리. 맨날, 맨날 들어요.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얼마나 이뻐요. 예. 우리 이 아이는요, 눈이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최고, 내가 최고 우리 집에서 최고 신경 쓰는 아이예요. 눈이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 눈이 안 보여도 걔 이제 혼자 그냥 외롭게 있느니 내가 데려다가 그냥 잘 길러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그냥 데리고 왔어요.
우리, 우리 금정조.
아, 네. 아우, 색깔이 너무 예쁘다.
우리 뉴기니아 앵무요.
뉴기니아 앵무.
예, 쟤는 혼자 말 잘해요.
아, 그래요?
우리 코카투, 카이큐, 카이큐. 쟤네들 둘은 이제 아가씨가 이제 일 년을 길렀어요.
네.
일 년을 길렀는데 이제 시집을 가게 돼서 이제 못 기른다고 그래서 제가 쌍으로 데리고 왔어요.
아, 집안 전체가 다 앵무새 <laughs> 사랑을 하고 계시군요. 아, 저는 되게 여기 두 마리나 갖고 오셔가지고 한 세 마리나 있을 줄 알았더니 칠십 마리나 있다고요?
예, 아유. 예.
어떻게 그렇게 많이 갖고 계신 거예요?
아휴, 그러게 어떻게 그렇게 됐대요? 아니, 사연이 다 있어요.
아,
사연이 다 있는데 어떻게 얘는 예뻐서 얘는 안타까워서 밥 주다 보면 또 누나를 보면요, 눈동자를 보면 까매요.
예, 예,
그래가 천사 같아서 또 더 데려오고.
아,
우리 신랑이 처음에 이제 너무 많아지니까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많이 책임지려고 많이 데리고냐, 이제 그만해라.
예,
그래서 책임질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해서 칠십 마리를 줄인 거예요.
예, 네.
<laughs>
아이고, 줄이신 거예요, 그게? <laughs> 세상에나, 세상에나. 아니, 이 녀석이 아까 제 귀를 자꾸 물더니 먹이를 주니까 지금 이, 이, 마, 맛있게 먹고 괜찮아요.
예. 안 하죠?
괜찮고 있어서.
예, 요, 여기 세.
네. 아, 근데 일도 많으시더라고. 미용사도 하시고, 이장 일도 하시고. 본업이 근데 제가 보기엔 집사이실 것 같아요. 칠십 마리나 하시면.
<laughs> 아니, 제가 미용실을 지금 삼십 년인데 미용실도 퇴임해야 돼요, 지금.
아,
해야 되는데 우리 동네 그 할머니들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어요.
에,
나 죽을 때까지 해줘라.
아, 동, 동, 동네 사랑방으로도 이렇게 쓰고 계시는구나, 여기가.
<laughs> 나 죽을 때까지 해줘라.
네.
그럼 아니, 아줌마 먼저 갈지 내가 먼저 갈지 몰라. 그러면 그래도 다 해줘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퇴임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것도 하고 있어요.
아이고, 그러세요?
그 딴 손님들은 안 받아요. 그냥 그 옛날에 하던 단골들만.
음, 아, 그러시구나. 아, 근데 이 앵무새들하고 첫 만남이 굉장히 특별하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만나셨어요?
예, 그 사람들만, 할머니들만. 내가 이제 한 팔 년 전에, 어, 구 년 됐네요. 구 년 전에 우리 시어머니 시아버지하고 같이 살았었어요.
네. 예, 예,
같은 집에서 모시고 같이 살았는데 이제 두 분이 다 돌아가셨어요.
예.
돌아가셨는데 그때 이제 좀 나태해진 건지 우울해진 건지 이제 우울증 갱년기가 왔었어요.
아, 아, 그러셨군요.
그 와중에 또 이제 뇌출혈이 났죠. 밥 먹다가.
아이고, 굉장히 젊은, 정- 건강해 보이시는데 어떻게 뇌출혈까지 오셨?
음, 글쎄요. 뇌출혈이 와서 음, 너무 고통스러워서 근데 있는데 그 티비에서 이제 음, 얘랑 거의 비슷한 애가 나왔어요.
음,
나왔는데 이제 깔깔깔깔 웃어가면서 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 하고 막 다녀요.
네.
근데 그게 너무 보기 좋아서 사랑스러워서 내가 정상적으로 이제 제대로 낳았으면, 낳을 수 있으면 쟤네들하고 좀 같이 교감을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해서 진짜 행복하고, 특히 우리 아이들을 저기 그 아까 저기 그 정원 있잖아요.
음, 음. 예.
그 정원에서 이제 같이 기르고 먹이고 같이 생활하는 자체가 행복일 것 같아요. 아니에요? 어, 너무 좋죠?
아이고, 엄청 행복하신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좋아요 지금.
예. 아이고, 그렇군요. 뭐 말씀 들어보니까 킥복싱도 하셨다고 그래요. 뭐 도대체 뭐 안 하신 게 뭐예요? <laughs>
<laughs> 킥복싱은 좀 <laughs> 얘기하면은 또
하, 하루 종일 또 걸려요? 짧게 좀 해주세요.
쉰다섯에 이 단 땄어요. 이 미트 잡아서 이제 연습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십 대들이 잡아주긴 해요.
예.
그건 내가 다 잡아준다면 안 해요. 부러질까 봐. <laughs> 나이 먹어가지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뒤돌려차기도 팔, 팔 개월 만에 하고 팔 개월 동안 연습했어요.
음. 아, 음. 아, 대단하시네.
그래가지고 이 단 따고, 하여튼 그 열정이 자격증도 한 여섯 개 땄어요.
예. 음.
그러니까 그 열정이 이십 대, 삼십 대에 있었던 열정이 그대로 살아났었어요. 몇 년 동안.
그러시구나. 예.
근데 지금은 좀 줄이고 있죠. 애들하고만 지내고 있어요.
아, 킥복싱이야 뭐 혼자 하시니까 가서, 가서 저녁 때 그냥, 그냥 하든 말든 아무도 상관 안 하는 곳이 있지만 앵무새 키우는 거는 지금 집이 원- 완전히 그냥 다 뒤집어 엎어놔야 될 것 같은데 또 가족들이 다 동의를 하셨나요?
네.
근데 얘 왜 이렇게 얌전해요?
<laughs> 얌전해요.
내 집같이 그냥 조용히 있는 깡당 지금 얘 갔나? 아니, 아니 똥 싸면 안 되는데.
어?
<laughs>
속 이게 안 좋죠, 처음에는.
아,
근데 이제 어쨌든 내가 정상적으로 살아난 자체가 기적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뭐라고 말은 못하고 그냥 그냥 고개만 까딱까딱하고 있는.
예. 아, 아프셨던 분이기 때문에 더 동의가 쉬웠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산 것만 해도 감사하겠죠.
예, 반대하시는 분은 없었고요.
아니, 반대는 안 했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라 그랬어요.
음, 아이고,
그래서 킥복싱도 하고 뭐, 뭐, 여섯 개 막 자격증 해요. 옛날에 하고 싶었던 거. 내가 여군인 되고 싶었거든요.
네. 아,
<laughs> 그래서 킥복싱도 한 거고, 그 나이에.
아이, 그렇구나.
<laughs>
예.
두 마리가 태어났는데요. 이유식 좀 할게요. 사과 다진 거, 씨앗 그 갈은 거예요. 갈은 거고, 그래서 밥 달라고. 일로 와. 아이고. <laughs> 끝. 거의 다 커서 걔는 걔네들이 새끼 태어난 거고.
아, 저 태어난 거고?
예.
아, 잘 먹네요.
음, 힘들지 마. <laughs> 잘 먹죠. 그렇지. 아이고 맛있다. 다 먹었어. 이제 그만. 스톱. <laughs> 됐어. 이제 들어가. 네 집에. 응. 너도.
애들이 사람 말을 잘 들어서 저렇게 정말 예쁘겠어요.
눕기. 아이고 잘네. 예. 아이고 말 잘 듣네. 얘가 제비는가? 제비지? 강남이가, 강남이는 지금 너무 싸나워졌어. 싸나워져서 안 반다. 아이고 맛있다. 그래서 네, 하루에 이틀에 한 번꼴은 해줘야 또 깔끔하죠.
아, 저렇게 신문지로 해가지고 대소변도 가려주시고 그러는구나. 아, 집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공작새네요. 우리 공작새.
아, 공작새.
아, 공작새 제가 일 년 동안 나랑 큰 애가 있어요.
넌 좀 이따 와. 여기 있다. 이리 와. 여기 있다. 이리 와.
집에서
음,
자, 옳지.
안에서 일 년 동안 큰 애가 있는데 제가 걔 제가
아이고 맛있다. 그지?
네.
그 잣 받아먹는 애가
얘가 일 년 동안 나하고 크면서 잣을 일 년 동안 먹고 큰 애예요. 그래서 이렇게 잣을 너무 좋아해. 옳지. 응. 아이고 잘 먹네.
진짜 알아보고 따르고 그러면 참 예쁘겠네, 정말.
흘리지 말고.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그냥 너 먹자.
공작도 많으시네, 한 마리가 아니라.
옳지. 이리 와.
여덟 마리일걸요?
에이, 어이구, 한 번 했다고 하면 그냥 뭐 한두 마리가 아니고 많이 키우시네. 제 꼬리 피면은 정말 예쁘잖아요, 또.
예쁘죠?
음, 새들 바라보는 눈에서 사랑이 그냥 뚝뚝 떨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어디가 이렇게 이쁘세요?
그렇게 이, 보여요?
예.
어머, 얘네들 이제 같이 대화하고 이렇게 쳐다봐봐요.
음,
얼마나 이쁜가.
졸고 있는데 뭐가 이뻐요?
응? 저런.
<laughs>
<laughs> 야, 사랑아. 사랑아. 아유, 우리 한번 인사할까?
아이고, 예, 날개, 날개 또 이쁘다고.
예쁘다, 예쁘다.
어, 양쪽 날개. 아, 아이고, 이게 지금, 어이구, 머리까지.
멋있다, 멋있다. 어이구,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어, 저게 좀 알아듣고서 지금 자랑하는 거예요?
잘했어요. 예, 이제, 아유, 잘, 이제, 뭐래도 얻어먹으려고 그러나.
아, 음, 아이고, 이쁜 짓, 이쁜 짓도 하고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하잖아요. 아이고, 잘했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기분 좋아졌네, 자고 나서.
안녕하세요.
<laughs> 졸고 나더니.
예. <laughs> 졸고 좀 더 졸고 나더니.
<laughs>
<laughs> 응, 잘했어요. 됐어요. 이제 그만.
아니, 예쁠 땐 예쁘지만 힘들 땐 또 겁나게 힘들 것 같아요.
예.
뭐가 힘드세요?
근데 쉬는 시간이 없으니까 좀 힘들 때 있어요.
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여튼 열두 시까지는 풀가동 해야 돼요.
아, 에, 음,
청소하고 밥 먹이고. 근데 그게 좀 힘들죠.
네.
쉬는 시간도 없이 그냥.
이게 숫자가 만만치가 않아서 칠십 마리, 여덟 마리 보니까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건데 도대체 얼마 정도 들으신 거예요?
음, 뭐 들은 거야 뭔 상관 있어요. <laughs> 그냥 들,
<laughs> 아, 그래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나도 한번 앵무새 키워봐야 되는데 저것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어, 가격이요?
예.
쟤는 우리 마이어스는 애누리 없이 이백 주고 샀고요.
예. 예.
얘는 사백 주고 샀고.
예.
그 대형 앵무새 그 거의 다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제 중형은 거의 다 그렇고.
그 전체 다 합치면 얼마나 들은 거예요?
한 일억 이천.
어, 억소리가 나.
<laughs>
<laughs> 아, 시골에서 취미생활로
아, 하우스 진 것까지만 하면 이억 가까이 들었어요.
이억까지?
예, 하우스 줘야, 줘야 되니까.
아, 처음에 이뻐가지고 생각했던 분들은 이제 소리가 쑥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음.
<laughs> 억, 억소리.
그러니까 이제 시골에서 예쁘잖아요.
예. 예, 예.
예쁘고, 아유, 할머니들은 그래요. 아유, 내가 앵무새를 다 보네.
음.
그래요. 그러면서 이거 이제 이제 분양 좀 하라고 팔으면 얼마 주고 사야 되냐고 그러면
음. 그렇죠. 애누리가 입에 배셨어. 애누리 없이.
예, 예, 예.
<laughs>
그냥 얼마다 하면 그냥 놀래요.
그러니까 놀, 놀랄 수밖에 없겠어요.
예, 놀래서 아저씨들, 아저씨들인가 우리 이장님들 그 가격 주면 소사지 왜 그걸 사?
<laughs> 맞아.
<laughs> 이? 소사지 왜 그걸 사느냐고.
<laughs> 그래도 얘하고 얘하고 굉장히 얌전해요.
<laughs>
지금 얘가 지금 벌써 촬영하면 이제 오래됐는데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어떤 특별한 음, 교감 뭐 방법이 있어요?
예, 우리 집서 최고. 예, 예, 예. 특별한 거는 없고요. 그냥 사랑을 주면 돼요.
아,
같이 사랑을 주면서 우리 사랑이 이렇게 시켜가면서 사랑이 없다 해봐.
예. 음, 예. 아, 아, 여- 연구, 연구 없다, 사랑이 없다?
없다. 없다. 아이 뭐 안 보이나? 안 하네. <laughs> 그래, 그러면 계속 또 좋아가지고 자기한테 관심 써주면 좋아가지고 계속 또 해요.
아, 아. 그러니까 얘들도 느끼는구나. 지금 주인, 주인이 집사가 좋아하는구나.
그렇죠. 예, 예.
내가 이렇게 한번 해주면.
그렇죠. 예.
그죠?
자기도 좋다 하잖아요. <laughs> 지금.
아, 얘, 얘, 얘는 벌써 나한테 사랑을 느껴가지고 이렇게 오래 안 있는 거예요.
<laughs> 그만해 이제.
<laughs> 다가 그냥 두고 가세요. 그냥 여기다가. 저희 소소공방 마스코트로 할 테니까. 아까 보니까 그림을 보면 앵무새뿐만 아니고 공작도 많았잖아요. 공작은 또 어떻게 또 확장을 하신 거예요?
네. 어, 공장은, 공작은 확장한 게 아니, 아니고 이제 동네 분이 알을 하나 줬는데 이게 부화를 시켰어요.
알을. 네.
부화를 시켰는데
부화장도 있으세요, 그러면?
부화기, 부화기, 예, 예.
부화기가 있으세요? 아.
있는데 걔네는 이제 태어난 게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딱 쳐다본 사람을 엄마로 생각해요.
아.
그래가지고 평생 안, 아니, 난 평생 안 떨어질 줄 알았어요.
예.
아우, 집착이 얼마나 심한가.
음.
집착도 심하지 막 무슨 찐득이처럼 붙어가지고 안 떨어져요.
어, 공작이?
그냥 내가 예, 새끼 이제 새끼가 크면서 그 내가 어디 화장실 가면 화장실 따라가서 병 저기 저, 저기 쌤 세면대 거기가 앉아 있어요.
아. 네.
다 고개 대고 막 이러고 <laughs> 앉아 있어요.
네. 다 지켜봤겠네, 걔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laughs> 근데 그러면서 이제 식당에 갈 때도 데리고 가야 돼요.
음.
새장에다가.
네.
그렇지 않으면 제가 올 때까지 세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막 꽥꽥꽥 해가면서 막 찾으러 다녀요.
음.
있을 때까지.
네. 그래서 얼마까지나 이 새들을 확장시키실 예- 예정이세요?
이제 그만해야죠.
좀, 좀 접으실 건가요?
예, 예, 예. 이제 있는 아이들만 이제 책임지고 그냥.
좋은 분들을 사실 만나가지고 분양을 좀 해주셔야 되겠네. 애누리 없이 싼 값에.
아유, <laughs> 자, 얘네들은 아마 안 되죠.
<laughs>
못하죠.
있는 애들은 다 그냥 가지, 갖고 가시려고.
그럼요.
어휴.
갖고 가다 보면은 이제 해마다 또 그런 게 있잖아요. 데리고 가다 보면은 얘네들 이제 조금 뭐 하면 지병이 이제 일, 병이 생길 수도 질병이 생기고.
아, 병이, 병원비도 만만치 않겠다.
병원비? 근데 우리
할 얘기가 또 많으신 것 같은데, 병원비 하니까.
여기 이게, 이게 우리 질병검사하는 연구소 책이에요. 이게 두 권, 한 권이 어디 갔나 없어.
네. 네.
이거 두 권요. 공부하고 읽는데 내가 이렇게
영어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영어로 된 거 아니에요?
영어는 아니고 이제 저거를 색, 저기 한 거예요.
아, 아, 한글로 돼 있구나, 다행히.
베낀 거예요.
예.
근데 이거 공부, 이거 팩팩한 거 공부하고 읽으면서 내가 생각도 했어요.
예.
내가 이거 참 이렇게까지 옛날에 했으면 서울대학교 갔을라나. <laughs> 정말이에요.
서울대학교에 앵무새과가 있어요, 근데?
아, 그, 그, 그 정도 파고들어서 공부했으면, 예, 예.
아, 예, 예. 예.
그, 그 대학 가고, 이거는 이제 조류,
음. 음, 아, 원래, 원래 오래 하시면 박사 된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그죠?
처음에, 처음에. 그, 이거 일단 읽어보고 배우고.
예. 지금은 이미 학위를 가지셨으니까 이제 공부 안 하셔도 되겠네.
지금은 안 하죠. 처음에 이제 얘네들을 위해서 알라고, 알아야 되니까.
음, 예, 예.
알아야 치료도 하고 하니까.
아, 근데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이장 월급은 애들 시- 씨앗값밖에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시골에서 또 미장원 하셔가지고 돈 버시는 것도 할머니들만 해주신다고 그랬고, 그러면 어디 밤이슬을 맞으시는 건가?
예, 할머니.
어떻게, 비결이 뭐예요?
아니, 근데 뭐, 아니, 근데 지금은 그렇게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아, 그래요?
예, 씨앗값만 들어가면 돼요. 잣값, 해바라기 그렇죠, 예.
아, 더 이상, 더 이상 안 사니까. 아,
그전 때는 이제 얘네들 입양, 이제 핑계로 입양을 해오다 보니까 들어간 거지.
입양 사오느라고. 아, 그렇군요.
지금은 씨앗값만 들어가요.
아이고.
질병값하고 검사비 하는 것 같은 거.
그래서 이장님한테 그 앵무새는 어떤 의미입니까?
아까도 보셨잖아요. 얼마나 이제 이? 사랑해, I love you 막 이?
<laughs> 네.
그런 걸 누가 해요.
남, 남편도 안 하시는데.
아우, 부인도 안 해요, 사실은.
<laughs> 부인도 안 하고.
그럼요. 누가 해. 근데 그런 소리를 맨날 들을 수 있다는 게 또 얘네들 되게, 되게 똑똑해요.
아하. 음, 음, 이쁨 받아달라고.
뜬금없는 짓을 해요. 그리고 예, 그러면 웃어, 그냥 웃어야 될 때가 많아요.
아, 아,
내가 그냥 내가 이제 깔깔거리고 웃어, 웃어야 될 때가 많아요.
네.
뜬금없는 짓을 하니까 재밌는 짓을.
알겠습니다.
<laughs>
어느덧 그 시간이 다 돼서 저 우리 소소공방 마, 마칠 시간 됐는데요.
네.
오늘은 제가 앵무새하고 사랑에 빠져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라도, 어, 앵무새 기르는 거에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귀가 지금 짜릿짜릿하고 있습니다. <laughs> 내일 또 놀러와 주시고요. 어, 오늘 이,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도 인사해 빨리.
인사해.
고맙습니다.
<laughs>
너도 인사해. 사랑아.
쟤, 얘 졸려요.
졸려요? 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어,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